3분레시피요리왕레시피 따뜻한 터키의 정취 살렙 만들기. 여러분, 오늘은 터키의 겨울을 따뜻하게 녹여주는 전통 음료 살렙 SALEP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난초 뿌리가루로 만들어진 이 특별한 음료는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과 함께 계피의 향긋함을 선사합니다. 그림 사파로 만나보는 살렙 함께 시작해볼까요? 살렙을 만들기 위해 준비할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살렙 가루 1작은술. 터키에서는 난초 뿌리로 만든 특별한 가루. 우유 2컵, 설탕 12큰술 취향에 따라 조절 가능. 계피가루 토핑용. 이제 살렙의 부드럽고 따뜻한 매력을 만들어 볼까요? 우유 데우기. 작은 냄비에 우유 2컵을 넣고 약한 불에서 서서히 데워주세요. 너무 뜨겁지 않게 미지근하게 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살렙 가루 섞기. 따뜻해진 우유에 살렙가루 1작은술과 설탕을 넣고 거품기로 잘 저어주세요. 살렙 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꼼꼼히 섞는 것이 부드러운 식감을 만드는 비결입니다. 끓이기. 혼합물을 중약불로 올리고 천천히 저어가며 약 57분 동안 끓여주세요. 점성이 생기고 걸쭉해지는 것을 확인하면 됩니다. 완성 및 토핑. 완성된 살렙을 머그컵에 담고 계피가루를 살짝 뿌리면 완성. 터키의 따뜻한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음료가 완성되었습니다. 살렙 한 잔으로 추운 겨울 마음까지 따뜻하게 녹여보세요. 다음에는 또 어떤 터키의 맛을 소개할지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살렙 레시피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추가 팁! 살렙은 터키의 디저트인 바클라바와 함께 먹으면 더욱 풍미가 살아납니다. 함께 즐겨보세요.